비더리치 김국현입니다. 오늘 그 법인으로 상가랑 꼬마빌딩 투자하는 방법 오늘부터 쭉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테마를 잡은 게 법인으로 굳이 이제 상가랑 꼬마 빌딩을 하자고 한 이유가 저희는 이게 가야 되는 방향인 것 같아요. 주택을 투자를 하시면서 개인 명의로 주택을 보통 시작을 하고, 주택은 근데 좀 상가랑 좀 느낌이 틀린 게 주택은 자산을 이제 불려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주택으로 어느 정도 좀 형성이 되면 이제 상가에 관심도 생기고 결국 꼬마 빌딩까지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법인으로 하면 장점이 상당히 많아요. 주택이랑은 좀 다르게 주택은 좀 정책적으로 좀 뭐라 그러죠? 좀 규제도 많이 생기고, 특히 법인이 주택을 왜 사야 되느냐고 이제 뭐 이야기가 나와버려가지고 그런 거에 규제도 생겼는데, 상가 쪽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상가나 꼬비를 그렇게 접근을 해버리면 뭐라 그러죠? 이게 좀 사업하는 사람한테 사업하지 말라는 소리인데, 사실 내년에 개정되는 게 하나 있긴 해요. 뭐 세율이 좀 바뀌는 거긴 한데 저는 그런 거 좀 반대긴 한데, 아무튼 부동산 쪽 상가는 그렇지 않을 거라서 뭐 세율이 올라도 사실은 장점은 계속 유지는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법인으로 꼭 하셔야 되는 거 아직도 좀 고민이 되시면 제 강의 들으시고, 오늘 아마 그런 얘기 좀 많이 할 것 같은데, 아, 그냥 법인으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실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왜 그러면 법인으로 해야 되는지 장단점 위주로 한번 좀 볼게요. 첫 시간이니까 우선 법인으로 하는 가장 큰 이유가 그 RTI 계산할 때 우선 시작을 하시더라고요. RTI 많이 아시겠지만 이자랑 좀 계산을 해서 개인 사업자로 자금 조달 대출을 하면 RTI 계산을 우선 하게 돼 있어요. RTI 제가 나중에 한번 계산을 간단하게 해보겠지만 월세가 이제 좀 많이 나와야 대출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법인은 근데 그런 걸 계산 안 하죠. RTI 계산을 아예 안 하고, 제가 은행 직원한테도 이걸 물어보니까 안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뭐 참고는 한다고 하는데, 그래도 개인은 아예 한도가 걸려버리니까 불가능한 거고, 법인은 고려는 하는데 RTI로 뭐 대출이 뭐 한도를 막아버리고 이런 건 아니고, 대신 대표의 신용 같은 거 확인을 해서 이제 대출이 가능한 걸로. 그래서 실제로 저한테 이제 뭐 상가나 이런 거 사셨다고 하시는 분들 보면 최근에도 뭐 80%, 85% 갖고 오시더라고요. 신설법인으로. 그래서 훨씬 대출 면으로 보면 유리한 장점이 있고요. 세율 차이는 뭐 많이 아시겠지만 6%에서 45%고 보통 10%, 20%면 해결이 된다.
그리고 건보료 차이가 좀 있어요. 건보료는 이제 세금에 비해서 잘 모르시긴 하는데 건보료가 근데 사실 더 미워요. 알고 보면 건보료는 공단에서 그냥 계산을 해서 그냥 보내줘 버리잖아요. 얼마 내라고. 어떻게 계산됐는지도 잘 안 알려주고 공단에 전화해 보신 분들 알면 그렇게 친절하지도 않거든요. 이게 간접세라고 불리는데 율도 매년 매년 올라요. 지금이 건강보험료가 6.99%까지인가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적지도 않고, 근데 이게 직장가입자인지 지역가입자인지에 따라서도 아주 차이가 크고, 그리고 배우자, 소득이 없는 배우자인데 피부양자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아주 커서, 개인으로 하면 어떤 이런 단점이 있는지, 그리고 법인으로 하면 이런 걸 좀 피할 수 있는지 제가 말씀 한번 또 드려볼게요. 그리고 법인으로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증여예요. 요즘은 사실 투자 측면에서 법인을 많이 하는데 한 몇 년 전만 해도 법인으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거의 목적이 증여였어요. 그래서 자녀분들한테 증여를 하고 싶은데 그냥 부동산 주면 어렴풋이 비싸다는 걸 알아서 방법을 찾는 게 법인을 통해서 주식가치 좀 조절을 해서 증여하는 방법들을 좀 찾으시는 게 원래 전통적인 방법이었는데 그런 장점도 있다는 거. 그래서 이게 대표적으로 한번 본 거고요. 케이스를 보면 그래서 과밀 2회에다가 설립하고 5년이 안 지났는데 과밀로 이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설립을 하고 5년이 안 지났는데 여기로 들어와서 부동산을 사면 중과 되겠죠. 근데 좀 또 오해하시는 게, 그럼 5년이 지나서 이게 한 2015년에 설립을 했고 본점을 5년이 훨씬 지났죠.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사고 싶어요. 요거 이제 서울로 이제 이전을 해서 요 부동산을 사잖아요. 그럼 또 안 돼요. 2022년에 이사를 와서 5년이 지났지만 여기서부터 다시 5년 시작이에요. 그래서 2027년 이후에 사야 돼요. 네. 이것도 안 되고 얘는 그냥 평생 여기 있어야 돼요. 네. 이거 실수 많이 하세요. 이것도. 그리고 조심하시고, 그리고 반대, 이 과밀 여기다 설립을 했다가 본점을 이렇게 빠져나와서 본점을 2회점에다가 빠져나오고 나서 요거 사는 건 괜찮아요. 나와 있으니까 살 때. 네, 이건 또 괜찮고, 5년 지난 거는 여기다 설립해서 5년 버틴 거, 5년 지난 거 이런 건 되고, 그래서 서울에 법인 본점을 꼭 두고 싶다. 그러면 5년 동안 만들어 놔야죠. 묵혀 놔야죠. 네, 그래서 서울에다가 법인을 한 개씩 만들어 놓으시고 5년 동안 사업을 하셔야죠. 그것도 근데 만들어 놓고 그냥 등기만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것도 안 돼요. 그냥 등기만 하고 하루라도 빨리 등기를 해놓자 하고 그런 거 안 되고 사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뭔가 매출을 발생시키고 부가세도 신고하고 그렇게 해야 되고, 그다음에 중간에 휴업을 해버리면 다시 또 5년이 리셋이 돼요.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이외 지역에 그냥 설립 하나 해놓고 평생 거기서 본점 하시면 되죠. 유준열 씨께 사실은 제가 써놓긴 했는데 FM이어서 간단하게만 보면 이분도 역삼동에, 이분은 아예 팔고 나갔죠. 팔고 나가서 보신 분들이 요 652-9번지인데 등기를 보면 여기 딥브리딩이라는 회사가 19년에 사서 거의 한 2년 2개월 후에 이제 매매를 했죠. 요 개인분들한테 딥브리딩을. 그래서 또 찾아봐야죠. 딥브리딩을 또 요 채권, 이거 매매한 것도 보고, 네. 대략 분석했던 게 그때 한 대출이, 그러니까 계약을 19년 12월에 해서 20년 2월에 잔금을 했으니까, 그리고 딥브리딩 법인이 매입을 하고 대출이 대략 한 52억에서 48억 정도 되고, 요 20년에 잔금하고 22년 2월에 했으니까 2년 3일 됐네요. 딱. 그래갖고 거의 2년 동안 96억 정도 해가지고 한 4, 50억 벌었다고. 그래서 요거 신축 전에 요런 단층 사서 갈아버리고 이렇게 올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주 정석적인 투자를 하신 거죠. 딥브리딩도 찾아보니까 이분은 서울 그냥 집으로 하셨더라고요. 그냥 중가 먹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게 그냥 차라리 중가하고, 그리고 이분은 정석이에요. 1,000만 원짜리 해서 부동산 임대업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2년 딱 해서 투자 수익 받으셨더라고요. 유진열 씨 이렇게 딱 비슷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때도 근데 사실 막 엄청 사람들이 엄청 좀 뭐라 했죠. 욕을 좀 했죠. 왜 부동산 투자하냐. 네. 그래서 한 50억 정도 벌은 걸로 추정된다고. 그래서 근데 이분이 또 이때 이슈가 됐던 게 대출을 거의 한 8, 90% 받았다고. 그래서 요게 또 분석을 해놨어요. 재무구조도 뛰어나고, 사실 A급 연예인이셔서 수익력이 엄청 대단하시겠죠. 그래서 대출도 잘 나오고, 그래서 이런 것까지 분석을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재무구조도 뛰어나서 대출도 잘 나왔다. 근데 이 90% 정도 받았다 그러네요. 그래서 이때 근데 이슈가 됐던 게 유준열 씨가 이거 부동산 투자 안 하고 자기가 쓸 거라고 그랬다 팔았다고. 네. 그리고 다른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너도 나도 이제 법인 한다고 이병헌 씨도 있고 권상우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 자, 기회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이런 게 재밌지 않나요?